안녕하세요. 한방수의사 김성미입니다. 제가 많이 받아왔던 질문들 중에서 한방수의사는 무엇이며 그리고 침에 대한 많은 것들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수의대학교를 졸업 후 수의외과 대학원에 들어갔어요. 외과 수술을 하면서 수술을 못하는 친구, 마취에 알러지가 있거나 마취를 못하는 친구, 혹은 노령견 친구 같은 경우에 수술을 못하기 때문에 다른 진료나 다른 치료를 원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한방 진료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게 되었고, 미국에 있는 치 유니버시티라는 곳에서 CVA라는 한방 자격증을 따서 이렇게 지금 한방 수의로 일하고 있습니다. 침은 해부학적인 구조에 기초를 둔 특정한 자리에 가늘고 멸균된 바늘을 삽입함으로써 생리학적 반응을 일으키는 것으로 정의돼 있어요. 사용되어지는 침자리의 선택은 성공적인 치료를 위해 아주 중요하게 생각되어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공부하고 자격증을 따서 저희 한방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한방진료로 치료가 가능한 질환이라고 하면 첫 번째로는 통증이 있어요. 관절염, 근육통증, 허리 디스크, 목 디스크 같은 게 있고, 두 번째로는 신경질환, 안면마비라든가 발작, 세 번째로는 위장관 질환이 있어요. 구토나 설사 혹은 식욕이 저하됐을 경우, 네 번째로는 만성질환이 있고요. 다섯 번째로는 운동 성능을 향상시키고 싶은 친구들 같은 경우에도 같이 치료를 할 수가 있고, 여섯 번째는 질병 예방, 일곱 번째로는 면역 기능을 올리기 위한 노령견 환자들 같은 경우에도 같이 치료하고 있는 질환들 중에 하나입니다. 강아지도 사람처럼 침을 맞아요. 다른 동물들 말이라든가 고양이 같은 경우에도 침 맞아요. 침술은 중국에서부터 수천 년 전부터 내려왔는데 치료적 효과를 이루기 위해서 가는 바늘을 가지고 몸의 특정한 곳을 자극하는 것으로 동물한테는 173개의 침자리를 밝혀냈다고 합니다. 침을 맞게 되면 통증 완화, 염증 감소, 호르몬과 면역체계를 조절하는 효과가 있어요. 침은 주사에 비하면 아프지 않아요. 사람들이 한방병원을 갔을 때 침을 맞으면 아파하는 사람들이 있고 안 아파하는 사람들도 있죠. 동물들도 똑같아요. 동물들도 아파하는 친구들이 있고 안 아파하는 친구들도 있어요.
사람들이 침 맞을 때 베드에 누워있는 것처럼 동물들도 침틀이라는 베드에 앉아 있기도 하고, 혹은 이제 그냥 앉아 있는 상태에서 옆에 베개 인형을 놓고 침을 맞기도 해요. 그 아파하는 친구들은 앞에서 보호자님이 계시거나 아니면 넥칼라를 쓴 후 앞에 간호사가 보면서 간식을 줘서 이제 딴 곳으로 이제 시선이 딴 곳으로 가게 됐을 경우에 저는 뒤에서 침을 놓게 돼 있어요. 오늘은 한방수의사와 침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고 다음에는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한방수의사였습니다.